반갑습니다. 헤어공부하는남자 채널의 희웅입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지금은 광주공항 가는 길입니다. 저는 매주 대학교에 강의를 나가고 있어서 오늘도 수업을 위해서 광주공항에 왔습니다. 평소라면 이제 맨 첫 비행기를 타고 떠났을 텐데 이번 주는 중간고사 기간이라서 시간을 조금 미루었습니다. 오늘 탈 비행기는 열 시 십오 분 비행기예요. 열 시 십오 분이면 한 시간 정도 더 잘 수 있습니다. 제 아침 당근 주스와 함께 잠시 시간이 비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머리를 최근에 잘랐어요. 그래서 조금 어색한 감이 있습니다. 제가 탈 비행기 줄인데 역시 대한민국은 항상 빠릅니다. 줄이 안에도 엄청 길더라고요. 천천히 더 기다렸다 탈 걸 그랬어요. 저는 매주 비행기를 타다 보니까 내리기 편한 통로석을 많이 이용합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면서 책이나 읽어야겠어요. 사실 이게 저번 주부터 들고 다녔던 책인데 워낙 내용이 마음에 들어서 메모하면서 읽다 보니 조금밖에 못 읽었어요. 책을 피자마자 바로 내릴 준비를 하고 있죠. 광주에서 제주는 삼십 분 정도 걸려서 타자마자 바로 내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제 제주공항까지 들어갈 버스를 타고요. 제주공항을 쓱 구경합니다. 공항 올 때마다 항상 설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주 오는 거는 이제 조금 덜 설레요. 매주 오다 보니까 옛날 여행 오는 느낌은 나지 않더라고요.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체온 조절하고 공항 안으로 들어갑니다. 공항에 항상 오면 마중 나와 있는 저 헬로우 제주, 저걸 봐야 제주도에 온 기분이 들어요.
이제 택시를 타러 가야 됩니다. 보통 택시를 자주 이용해요. 버스를 이용해서도 대학교를 갈 수 있는데 시간이 항상 애매하기 때문에 택시를 이용합니다. 제가 갈 목적지는 제주 한라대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공항 안녕. 오늘은 교통도 뻥뻥 잘 뚫리고 제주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예요. 제주 한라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남자라면 계단 세 칸씩 뛰어 올라가야겠죠? 제가 수업할 건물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갈 곳은 오 층 뷰티 아트과입니다. 이 정도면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미용 전공입니다. 그나저나 제 머리에 진짜 개판이네요. 뷰티 아트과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학과장님이 작품을 워낙 잘 만드셔서 학생들도 작품 실력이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중간고사이기 때문에 바로 시험지를 가지러 학과실에 갈 겁니다. 학과실에서 중간고사지를 챙기고요. 오늘 볼 시험은 총 세 과목이고 우리 한라대 꾸러기들 시험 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열심히 풀어서 바로바로 내는군요. 오늘 한라대학교 중간고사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제가 집에 가서 채점할 일만 남았어요. 네, 시험이 끝나고 학교 앞에 카페에 왔습니다. 이 카페 이름은 에이바웃입니다. 매콤한 칠리 핫도그를 시키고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같이 마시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오후에 수업을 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잠깐 먹방 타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 하고요. 바로 핫도그를 먹을 건데 처음에는 썰어 먹을까 하다가 나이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거의 첫 끼여가지고 굉장히 맛이 있더라고요. 이 에이바웃의 특징은 어, 굉장히 다양한 디저트가 있다는 겁니다. 엄청 맛있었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는지 흘리면서 먹네요. 다 먹어봤습니다. 금방 먹어버리네요. 오후에는 이제 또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의 점심시간을 마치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곧 있으면 애들이 대회를 나가야 돼서 대회 지도를 하러 왔습니다. 얘들아 빨리빨리 좀 하자. 빨리빨리 끝내고 퇴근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다시 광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공항에 왔어요. 항상 공항에 오면은 면세점은 시간 관계상 패스합니다. 집에 빨리 가는 게 더 좋아요. 그래도 항상 이 아이스크림 가게는 왔는데 오늘은 더 시간이 없어서 못 먹고 가요. 오늘은 올 때 갈 때 모두 제주 항공을 탔습니다. 집에 갈 때쯤 되니까 날씨가 조금 안 좋았어요. 날씨가 안 좋으면 힘들지만 오늘 브이로그를 위해 창가석에 앉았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세요. 오랜만에 보는 인사네요. 진짜 항상 통로석만 요즘 앉아가지고 창가석 오랜만에 앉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이제 뜹니다. 광주로 가자. 집에 간다.
잠깐의 제주 view였습니다. 자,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예쁜 섬들이 보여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진짜 우리나라는 예쁜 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광주에 도착했어요. 도착하니까 이제 해가 다 져가네요. 다시 이제 집에 가려고 지하철 타러 왔습니다. 광주는 일 호선만 있어서 지하철이 참 편한 것 같아요. 집에 와보니 이제 해가 다 져버리고 밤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집에 왔으니 후딱 옷을 벗어주고 마이크를 차고 비대면 수업을 찍어야 돼요. 저는 대면 수업도 하고 있지만 비대면 수업도 지금 진행 중이라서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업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일이 끝이 없어요. 짤막하게 제가 영상 찍는 거를 한번 찍어봤는데 제 손이 가만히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편집. 이제 끝이 났고요. 오늘 하루는 마무리입니다. 자, 이제 신발 신고 잠깐 나갈게요. 아침이 왔거든요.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다른 곳을 갈 거예요. 오늘은 부산으로 수업을 갈 겁니다. 근데 여덟 시 삼십 분 버스라 지금 뛰어야 됩니다. 가까스로 잘 탔어요. 다행히 터미널이 가까워서 망정이지. 여덟 시 반 부산행입니다. 전 항상 프리미엄을 타요. 프리미엄 버스는 굉장히 간략하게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크릿한 공간이 보장이 되기 때문이죠. 오늘도 어김없이 그 책을 꺼냅니다. 이 책은 언제 다 보려나. 근데 이 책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안녕 광주. 오늘은 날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프리미엄 왔으면 한번 끝까지도 봐야겠죠. 심심해서 한번 장난쳐봤습니다. 책이나 읽어야겠어요.
저는 차멀미가 심한 편이라 책을 읽어야 됩니다. 책을 안 읽으면은 집중할 것을 찾아야 되는데 핸드폰을 하면 더 멀미가 나더라고요. 책 보다가 갑자기 밖을 한번 봤는데 밖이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안개가 아주 자욱합니다. 왠지 비가 올 것 같기도 했었어요. 다시 책을 읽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멀미를 안 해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책을 읽다 보면 멀미를 하지 않습니다. 안녕. 자, 부산입니다. 부산 사상터미널에 도착했어요. 오늘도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는데 그 앞에 비둘기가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갈 역은 경성대 쪽입니다. 지하철 올라오니까 비가 오더라고요. 다행히 우산을 제가 들고 다녀서 그걸 이용해서 정류장에 버스를 탔습니다. 동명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수업하는 곳은 이 동명대학교예요. 동명대학교도 은근 언덕이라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수업할 곳은 꼭대기에 있습니다. 저 건물이에요. 저 건물에 강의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근데 중간고사라 시험지를 챙기러 왔습니다. 외부인은 출입 금지군요. 아직 시험하려면 시간이 좀 남아서 제 스승님을 만나 뵈러 가려고 합니다. 똑똑.
안녕하세요.
교수님 방에 거울이 생기셔서 신기해서 찍어봤어요. 교수님 없는 사이에 커피를 한 잔 마셔보려고 합니다. 음, 잘 나오는군.
교수님이 잠깐 외출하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커피 한잔하고 중간고사 시험 보러 왔습니다. 오늘 한 과목이어서 후딱 마무리하고 칼퇴합니다. 시험이 빨리 끝나가지고 집에 빨리 갈 생각에 아주 기분이 좋아요. 이제 지하철 다시 타기 위해서 환승을 합니다. 세 시 팔 분밖에 안 됐네요. 보통은 이제 세 시간 수업이라서 다섯 시 반, 다섯 시쯤 마무리 짓고 정류장을 갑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끝나서 밥을 먹고 넘어가려고 이 층 푸드코트를 왔습니다. 제가 탈 버스는 다섯 시인데 네 시 정도쯤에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뭐가 엄청 많더라고요. 뭐 먹을지 몰라서 가운데 앉아서 두리번 하다가 오늘은 오덕 돈가스를 초이스했습니다. 비주얼은 좋았어요. 다시 한번 오늘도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거의 첫 끼죠. 그래서 그런지 얼굴이 해골 바가지입니다. 오늘은 나이프를 써야죠. 돈가스니까 열심히 칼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그냥 입이 찢어져라 먹네요. 어휴, 나란 놈. 먹으면서 실시간으로 볼살이 차오르고 있어요. 진짜 잘 먹네요. 많이 먹어. 오늘도 완벽하게 싹쓸이 했습니다. 사용했던 이제 우산을 가방에 넣으려고 정리하고 버스를 타러 가봐야겠죠. 짐을 차곡차곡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일찍 왔는데 버스가 아직 안 왔네요. 이제 버스가 들어옵니다. 역시 버스는 프리미엄이죠.
부산과 광주 프리미엄 버스는 좀 다릅니다. 부산에서 타는 경우는 다 이렇게 무선 충전기가 안에 있어요. 옆에 이렇게 홈이 또 있는데 저는 이 홈에 에어팟을 놔둡니다. 아주 딱이에요. 그리고 차이점으로 커튼이 있는데 이 커튼이 정말 큽니다. 개별적으로 닫을 수가 있어요. 광주에서 오는 거는 뒤에 좌석이랑 함께 쓰기 때문에 힘든데 이거는 이렇게 개별적으로 닫을 수 있어 좋습니다. 누리호가 때마침 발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누리호 발사하는 거를 봤습니다. 우리나라 발전이 정말 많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비행기에서 못 보던 퇴근길을 보십니다. 위에서 보는 거와는 또 다르죠. 저는 위에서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밑에서 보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부산에서 광주까지는 세 시간이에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절반 정도 왔네요. 화장실에 다녀와서 잠시 셀카 타임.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세 시간이 지나 여덟 시 십오 분이 됐어요. 집에 오니 또 밤이네요. 내일은 이제 헤어샵에 출근을 해야 돼서 출근 준비와 마케팅 등을 해야 됩니다. 아, 채점도 해야 되구나. 그러면 이제 저는 다른 잡일을 하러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이번 주 수업 여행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